현인의 이득을 보는 애들이 얼음이랑 물 딜러들이라고요? 그렇긴 한데 써보면은 현인을 쓸 수 있는 건 현재로서는 저는 불불 딜러, 원소 반응 없이. 현인이 작동하는 메커니즘만 이해하면요, 얼음이나 물 딜러들이 현인 들고 가기 힘들다는 거 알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 현인이 언제 떡상할 것 같냐 그러냐면요, 지금 카자 때문에 이거 원소 반응 제외한 데서 한번 이득을 봤어요. 나중에 이거 풀원소 반응, 연소죠. 연소 나오면 현인 떡상한다 봅니다. 제가 옛날에 한번 설명했는데 오늘 한번 더 설명할게요. 채널에 뇌평과 현인 관련된 설명을 많이 했었어요. 이거 이미 다 검증됐습니다. 뇌평은 감전 구성할 때 다 받을 수 있어요. 현인과 뇌평 메커니즘 자체는요, 피해를 입혔을 때가 상대가 번개 원소 피해를 받고 있어야 돼요. 그 외의 원소가 피해를 받게 되면요, 초기화가 되고요, 안 들어가요. 번개 원소의 영향을 받았다는 판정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. 거기에 원소 반응으로 인해 가지고 이게 초기화 된다거나 다른 원소 개입으로 인해 가지고요, 번개 원소 자체가 없어진다 그러면요, 작동을 안 해요. 근데 뇌평은 감전 구성일 때 감전이 틱수마다 번개 피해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뇌평은 상시 받아올 수 있어요. 감전 구성할 때는요. 그럼 과부하 구성할 때는요, 상대에게 번개가 묻고요, 원소 반응 과부하가 일어났어요. 그러면은 잔여를 안 하죠. 이후에 뇌평으로 도가를 받기 위해서 내 캐릭터가 때리잖아요. 이때 번개 피해로 때린다 할게요. 번개를 다시 묻혀야 되니까. 번개 피해로 때리면요, 이거 피증 적용 못 받아요. 상대는 이미 번개 원소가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. 이 뒤집어도 똑같습니다. 불 번개 순으로 해도 똑같습니다. 그래서 뇌평은 감전 구성할 때 상시 유지할 수 있어요. 다른 원소 반응 구성할 때는요, 떨어져 나가요. 유지가 안 돼요. 증폭 구성에서 현인할 때 증발과 융해 있죠. 이거 원소 반응하고요, 잔여해서 머리 위에 띄우는 거 아니잖아요. 불 안 띄우면요, 그 이후에 다시 불 붙일 때는요, 피증을 못 받아요. 다시 묻혀야 돼. 그러면 그 다시 묻히는 것도 결국엔 공격이 한 개 들어가야 되잖아. 그럼 거기는 피증 적용 못 받는 거야. 그럼 이걸 적극 활용하려고 그러면 벤티가 자기 바람을요, 불로 바꿔. 이러면 활용 가능해요. 이러고 이제 얼음 캐릭이 현인 끼고요, 박으면요, 활용 가능해요. 근데 이게 없으면 빠지게 돼요. 그러면은 뇌평처럼 상시 유지될 수 있는 원소 반응이 있냐 물어보면은 현인 쪽에는요, 없어요. 근데 현인은 제가 추측기를 언제? 연소 반응이 나오면 100% 유지할 수 있는. 그럼 연소, 풀원소 나와서 연소 반응 나오면요, 그때 새로운 현인 이상의 성류물이 등장하지 않는 이상 요게 떡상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현인 클레 쓸라 그러면요, 원소 반응 없이 쓰세요. 제가 소개 많이 들었죠. 채널에 현인 클레 영상이 있습니다. 근데 어차피 성류물 부옵션 뛰어난 거 있으면 가방에 넣어놓고요, 안 갈아도 돼. 이런 것들 전부 다 연소 조합 구성 짰을 때 적극적으로 쓰이게 될 성류물이네요. 그러면 풀원소 풀 위에서 전투를 한다 그러면 내 몸에도 풀이 붙을 수 있으니까 내성이 있는 게 일리가 있죠. 풀원소가 진짜 우리가 체감이 될 정도로 엄청나게 좋다는 느낌이 들면요, 그러면 떡상 가능성이 있죠. 풀원소 출시했는데 풀원소 출시가 사람들이 시원찮다고 안 쓰면은 제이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풀캐릭 나왔을 때 저는 좋게 나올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정리하고요. 아, 레진 한번 쓰러 갑시다.